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수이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드디어 바닥 짚고 반등 직전에 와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호재 하나만 딱 하고 등장하게 된다면 이렇게 머리 자체가 들리는 모습도 금방 보여지게 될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걸 최우선으로 생각을 해야 될지 하나씩 풀어서 설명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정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선물 궁금하시죠? 바로바로 현금 500만원, 이 투자지원금을 여러분들께 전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500만원 드린다라고 하니까 마음속으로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당신이 누군데 이렇게 큰 돈을 그냥 준다는 거야. 이거 혹시 뭐 사기 아니야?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당연한 의심이에요, 이건. 솔직히 저라도 그럴 겁니다. 요즘 어떤 세상인데요. 당연히 먼저 의심하고 따져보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놀랍게도요. 지금 이 순간 수많은 분들이 이 투자지원금을 실제로 받아가고 계십니다. 에이 설마 하셨던 바로 그 지원금을 말이죠. 그래서 실제 송금 내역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깔끔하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끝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단순히 돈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 500만 원 지원금과 함께 제가 직접 철저하게 분석한 급등 유력한 밈코인 3종, 이거 확실하게 안내 드릴 겁니다. 최근 실제 결과만 놓고 보더라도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많으면 3만 프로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800% 정도의 수익 나오는 종목도 있었으며 650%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종목도 이런 식으로 발생을 했습니다. 만약 그때 제가 추천드린 종목 딱 100만 원씩만 투자하셨다면 지금 여러분들 못해도 7천만 원 이상 찍혀 있었을 거다. 이렇게 딱 보시게 될 텐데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때 딱 한 달만, 아니 일주일만 먼저 알았더라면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분명 많을 겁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저랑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제 제안은 정말 간단하고 명쾌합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첫 번째, 약속드린 투자지원금 500만 원 시원하게 받아가시고요. 둘째, 제가 엄선한 급등 코인 3개에 딱 100만 원씩만 넣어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세 번째, 남은 200만 원은 여러분들의 생활비로 쓰던, 갖고 싶었던 걸 사시던 마음껏 자유롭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서 이런 기회 자주 오지 않을 거예요. 기회는 늘 소리 없이 찾아와서 정말 짧게 머물다가 갈 겁니다. 근데 그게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신청하는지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죠? 여기로 고민하지 마시고 숫자 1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 그렇게 해서 저랑 연락이 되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껜 제가 직접 추천 종목명부터 정확한 매수 타이밍, 목표 수익률, 그리고 가장 중요한 500만 원 투자지원금 받는 방법까지 빠짐없이 보기 쉽게 착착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 정말 놓치시면 후회하실 테니 정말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문자 주시고 함께 저와 이 어려운 시장 이겨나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에 수이가 계속해서 약세의 모습을 보여줬던 이유는 뭐였습니까? 이 직접 운영하고 있는 탈중앙 거래소 섹투스, 여기가 해킹당했다라는 부분 때문이었죠. 그런데 어떻게 해결을 했습니까? 3억 달러 정도 중에 2억 달러는 사전에 방어를 해가지고 다시 회수를 했고 1억 달러 중에 90%는 해커한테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10% 너희가 가져가면 그거 우리가 인정해줄게, 대신 90% 돌려줘. 네, 오케이가 돼가지고 최종적으로 피해를 본 건 100억 언저리 요 정도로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발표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수이의 연간 순이익이 1,000억이 훌쩍 넘어서기 때문에 이거 해결은 금방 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악재는 없어졌으니 이거 정상화되는 것만으로도 호재로서 또 한번 작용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겠네. 요렇게 볼 수 있겠죠. 지금 어떤 얘기가 들려오고 있다? 해킹 사건 이후 2주 만에 서비스가 재개가 되었다. 그러면 야 이제 실적 올라가는 거 또 한번 보여줄 수도 있겠네라고 예상을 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수이 내부의 TVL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살펴보도록 하면 요것 때문에 떨어졌던 거 싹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달러의 움직임 볼 수 있고요. 수이코인 같은 경우에도 최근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예, 계속해서 떨어졌던 거 매집매집하면서 과거에 고래 들어왔던 자리 이상으로 많은 이들이 매집하고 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내용 때문에 꾸준하게 급등을 해왔었던 수이의 전적을 생각을 한다면은 지금 또 올라가기 직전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우리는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 이런 건 줄 때 따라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재 위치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면, 악재는 없어지고 있다. 호재, 신규 고래들의 유입 엄청나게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핑크색 선 11선 하나 돌파를 못하고 있는데 이거 당연히 호재가 나오기 때문에 곧 돌파를 하게 될 수밖에 없고, 과거 이때마다 어디까지 갔었다 쭉 급등하는 모습 보여줘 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요 1, 2번만 괜찮다면은 그냥 따라만 가더라도 큰 거 하나는 먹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며 이런 건 지금 줄 때 따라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집을 한다면 여기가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했던 자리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알았다면 제발 발이라도 하나 제대로 걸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여 제가 이렇게 열심히 설명드린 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긍정적 영감을 확실하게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막상 또 혼자 하려고 했더니 좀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이해는 하거든요. 그런데 다 봐놓고 여기서 삐끗 아니잖아요. 데이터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혼자 여기서 멈칫해버리면은 아 이거 나중에 후회는 무조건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하나 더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나 수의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요거 보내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시간 흘러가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부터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일단 이걸 몸으로 한번 느껴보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해서 결과물이 잘 나오게 된다면 다른 그 무엇보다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기에 이러한 성과도 나오게 되는 거라 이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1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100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500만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